답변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엠비엔스타의 이남경 기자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트롯 전국체전 콘서트에서 기대해도 좋을 것 같은 포인트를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그 이유도 어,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라고 질문해 주셨습니다. 자, 먼저 혜성 씨 답변해 볼까요?
이게 어, 관전 포인트 말씀하신 거죠?
네, 관전 포인트를 딱 한마디로 줄여서 뭔가 얘기를 하자면.
어, 진짜 트로트 콘서트다운 어, 느낌, 그런 관전 포인트죠.
네.
이제 진짜 트로트 맛을 낼 수 있는 분들이 많이 모여 있기 때문에 그것을 중점으로 두고 좀 관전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그래서 옛날 그 향수를 일으킬 수 있는 노래들을 또 준비를 많이 할 거고, 그리고 어, 우리 오시는 분들이 즐겨 젊으실 때, 지금도 젊으시지만은 더 젊으실 때 즐겨 들으셨던 노래들로 인해서 좀 옛날 기억들을 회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런 부분에 중점을 두고 관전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약간 뭐 제가 또 포장을 더 해드리자면 트로트의 진수, 트로트의 진국을 보여드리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것 같고요. 재하 씨에게도 한번 질문 드려볼까요?
네, 저 같은 경우는 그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무빙입니다.
네.
예, 예.
무빙이요.
제가 항간에 그 트로체전에 참가해서 어, 그 무대 위에서 발 한 발자국도 안 움직이고 준우승을 했다라는 그런 항간에 그런 소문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네, 아, 이동 반경이 좀 많이
아니에요?
이제부터는
없었죠.
소문 아니고.
예, 좀 몇 발자국 이렇게 조금 콘서트에서는 좀 많이 춤도 춰보고 예,
네. 어.
어.
좀 많이 뭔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어.
아,
재하 씨 입장에서 이번 콘서트는 무빙이다.
네, 무빙. 예.
아, 무빙에 우리 재하 씨 무빙의 관점을 좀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빙.
마지막으로 우리 상호 상민 두 분께도 한번 질문 드려볼까요?
저는 그냥 그 사자성어로 말씀드린다면은 그냥 저희
네.
오, 사자성어.
콘서트에 여기 그 희노애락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냥 그냥 지금 시대도 어렵고 근데 즐거움도 없고 웃을 일이 별로 없잖아요.
아, 좋아요. 네. 네네.
저희 콘서트를 보면서 희노애락을 느끼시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깃불이. 네. 네.
그렇습니다.
예.
희노애락을 느끼실 수 있다.
그렇죠. 어.
음.
머리가 이렇게 똑똑했나요?
네.
네.
<laughs> 형제, 형제시잖아요.
네. 저는 몰랐습니다.
형제시잖아요.
오늘 처음 알았네요.
그럴 수 있어요.
네.
네. 자, 이어서 두 번째 질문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엠비엔스타의 이남경 기자님의 질문이시고요. 어, 신미래 씨에게 드리는 질문입니다. 신미래 씨는 탑 에잇이 아님에도 뜨거운 요청에 합류를 하게 되셨는데 소감이 너무 궁금하고 팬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기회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탑팔 친구분들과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네.
제가 사실 많이 친하진 않아요, 아직.
네네.
그래가지고 좀 더 많이 친해져 보려고요.
저희는 친하다 생각했는데 친하다고
저희는 친하다 생각했는데
아, 저는 아니에요.
생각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더 많이 친해져 보려고.
네네.
그렇죠.
그래서 더 많이 친해질 거고 저를 이렇게 콘서트에 합류시켜달라고 요청해주신 팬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아유, 와.
축하해.
어, 네.
아 근데 미래 씨가요. 처음에 그 전국체전 할 때는 정말 조용했거든요.
어.
끝나고 나서는 지금 트롯 맨 유랑 같이 하고 있는데 완전 다른 사람이 됐어요.
네네.
얘기도 많이 하고 좀
어. 네네.
맞아요, 맞아요.
얌전하지만 이제 더 가까워지려고 노력하는 모습도 보이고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마음을 많이 열, 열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또 한마디 한마디가 촌철살인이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와.
다른 분들은 이미 친하다고 많이 느끼고 있으니까 뭐 이제 미래 씨도 네,
제가 더 열심히
친해 우리.
조금 더 네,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질문 넘어갑니다. 이번에는 엑스포츠 뉴스의 이슬 기자님의 질문입니다. 트롯 전국체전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출연 전과 비교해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 보내주셨거든요. 자, 정말 지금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또, 어, 홍보대사도 막 되시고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알아봐주고 계시는데 출연 전후 가장 달라진 점에 대해서 우리 용빈 씨 먼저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어, 저는 원래 그 밖에 다닐 때 마스크랑 모자를 항상 쓰고 다니는 편이에요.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얼굴 이 하얀 걸 <laughs> 유지하기 위해서 늘 가리고 다니는
아,
아, 피부
편인데
네, 네.
관리, 피부 관리.
피부 관리.
이제 병원에 이제 가면 이름을 보고 이제 한번 쳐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알아보시고 이제 또 초등학생이었는데 어, 옛날에는 이제 사인해달라는 거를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사인해달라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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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근데 초등학교 교복 입은 친구가 용빈 오빠 사인 좀 해주면 안 되냐고 카페에 있는데
어,
어.
그런 반응도 많이 없고 많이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존잘의 삶이네요.
오. 초등학생인데 교복을 입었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학교를 다니는
그러니까 희한하네.
좋은 학교.
그런 것
그렇지.
친구가 어,
같아요.
어.
이렇게 오,
강남 어딘가 카페였습니다.
아.
그런 네네 그런 또 제안을 받으셨다.
지금까지 용빈군의 깨알 자랑이었습니다. <laughs>
너무 뿌듯하셨겠어요, 용빈 씨 그때.
네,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네, 좋아요. 자, 이번에 한강 씨에게도 질문 드립니다.
네. 어, 저 역시도 이렇게 그 출연 후로 많은 분들이 많이 이렇게 알아봐 주시고 감사드리는데 저도 그 병원에서 그 수액 영양제 있죠.
네. 네네네.
영양제 이렇게 맞으러 간 적이 있었는데 거기 이제 간호사 분께서 이제 알아봐 주신 거예요.
네네네. 아.
그 너무 팬이라고 하시면서 제 수액 놔주시고 저는 이제 누워서 있는데 그 병원에 그 전국체전 그 한강 노래 모음 이걸 한 네 바퀴 돌리시더라고요.
네네. 네. 어, 그거 <laughs>
누워서 병원에서 수액 맞으면서 계속 들었어요. 한 네, 네 번 들었어요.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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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 정도로 아, 너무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야, 너무 감개무량하네요. 감개무량해요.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혜성 씨에게도 질문드립니다. 출연 전과 후.
저는 사람들이 못 알아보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텔레비하고 실물하고
화장 전후가 달라서.
네.
많이 다르거든요.
너무 달라가지고.
화장 전후 달라서.
아, 더 좋은 쪽인가요?
예. 더 좋은 쪽이 실물이 더 잘생겼으니까.
아, 네네네.
그래서 못 알아보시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네, 오늘 비주얼적으로 굉장히 많은 싸움이 있네요.
예. 그리고 또 텔레비를 볼 때는 억수로 두껍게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은 억수로 얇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가 진해성인가 맞나 아닌가 그걸 구분을 잘 못
어,
아, 얇죠, 얇죠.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예.
그렇습니다.
얇죠.
아,
사실하기는 오늘 여덟 시에 인터파크에서.
네네.
예.
그렇습니다. 뭔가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은 우리 혜성 씨 워낙 또 성격이 좋으신 분이라 편하게 오셔서 혜성 씨 맞아요 물어보면 예 맞습니다라고 대답을 해주실 겁니다.
예.
자, 이렇게 답변 한번 해봤고요. 어, 이번에는 스타뉴스의 윤상근 기자님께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이번 콘서트를 통해 얻고 싶은 성과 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자, 이번 콘서트를 통해서 얻고 싶은 성과, 음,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향 씨, 어떤 생각을 가져볼까요?
네, 저희 콘서트가 희망 콘서트잖아요.
네네.
어, 물론 대중들에게 희망을 안겨드리기도 하는데 저희도 희망을 얻고 싶어요.
네.
되게 힘든 시기지만 네, 다 같이 좋은 에너지로 똘똘 뭉쳐서 또 좋은 에너지를 보답해드리고 싶고 그런 무대를 네, 준비하고 싶어요.
맞아요. 네. 그럼 어, 너무 좋은 얘기예요.
준비할 겁니다.
공연을 보러 오신 분들에게도 희망이겠지만 그 무대를 쓰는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도 그분들에게 희망이라는 이야기.
네.
어, 너무 좋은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어, 우리 저기 재하 씨, 재하 씨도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네네. 아, 네. 정말 이번에 콘서트 오셔가지고 정말 어 아니 이 가격에 이 정도의 퀄리티를?
네. 어.
아니 이렇게 해도 되나?
어.
싶을 정도로.
네네.
자신 있나 보네.
예.
쇼호스트신가요?
여덟 시입니다.
네.
<laughs> 자기.
네.
매진 임박.
네.
네.
매진 임박입니다.
네.
시작도 안 했는데.
어, 일단은 마-, 많은 분들께서 티켓을 예매하시고 후회하지 않게 만들어드리겠다라고 영혼을 갈아서 멋진 무대 만들어주겠다라고 얘기하셨고, 마지막 혜성 씨.
예, 예, 후회 절대 하지 않게 예, 영혼을 갈겠다. 네. 예, 예.
저 같은 경우는 생각을 한 게 뭐 이런 티켓 이런 걸 떠나서 물론 돈도 안 아까워야 되지만은 공연에 오신 분들 다 그 시간 내서 오신 거 아닙니까?
네네. 맞아요, 맞아요.
공연 내내 하품 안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루하지 않은 공연을 만들기 위해서
예. 네. 하품을 한 번도 못 하게끔 저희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공연의 퀄리티를 보장해드리겠다라고 얘기하시고, 우리 큰형님들 두 분 중에 한 분 마지막으로 한번 할까요?
네.
네, 저희는 정말 이런 걸 느껴보고 싶었어요. 오랫동안 못 느껴봤는데 저희 몸동작 하나하나, 그래도 한 소절 하나하나에 관객들의 그 피드백을 느끼고 싶었거든요. 관객 반응을 보고.
네네네.
근데 이번 콘서트를 통해서 그걸 느낄 수 있어서 저희가 오히려 희망적인 콘서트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또 사랑을 받고 저희가 오히려 이번 공연, 아, 콘서트가 끝나면은 저희가 더 즐겁고 기뻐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무대에서 또 좋은 모습, 또 좋은 노래를 여러분께 많은 어, 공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그냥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시면요.
많은 어, 네네.
그냥 우리 전국적으로 콘서트 하면은 아, 트롯 전국체전 콘서트가 짱이더라.
네.
이런
제일 잘해.
아, 네.
말이 듣고 싶어요. 진짜 우리 모두 우리 멤버들이 다 같이 노력해가지고 그 말을 들으시도록 열심히
최고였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먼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으니 그만큼 또 책임감을 가지고 더 멋진 무대를 준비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저희 오늘 트롯 전국체전의 대국민 희망 콘서트 기자간담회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네. 네.
어, 끝으로 이 콘서트를 기대하고 있는 팬들에게 짧게 한마디 한번 부탁드릴까요? 우리 승태 씨?
네.
네, 콘서트 기대하고 계신 팬분들께 네,
다, 당황 같은데?
아, 예, 예, 예.
한마디 짧게 해볼까요?
아, 열심히 저희 노력하고 준비하고 저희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여러분들 만날 어, 굉장히 부푼 꿈을 강- 갖고 굉장히 열심히 연습하고 있거든요. 많은 관심과 많은 기대와 아, 많은 또 주위 홍보도 좀 해주시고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만나요, 얼른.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미래 씨 한마디 짧게 해주시면서 미래 씨가 또 다른 녹화 일정이 있으셔서 먼저 일단 바로 좀 가셔야 된다고 하네요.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여러분들 저희 콘서트 정말 준비 열심히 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정말 유니크한 그런 독보적인 무대들 많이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여덟 시 예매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미래 씨 오늘 또 다른 녹화
네.
아이고.
일정으로 먼저 한 이 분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부럽다.
고맙습니다.
바빠 보인다. 나도.
<laughs>
<laughs>
미래 씨 조심히 가요.
잘 가.
네,
안녕히
파이팅해.
고맙습니다.
가세요.
우리 친해지자.
네, 자 마지막으로 기다리고 계신 팬분들께 유진 양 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어, 네. 어, 너. 어. 아, 그.
괜찮아요. 네, 편하게.
<laughs> 아, 뭐 이렇게 화면으로 봐도 실물로 봐도 잘생기고 예쁜 이런 저희 멤버들이 있으니까요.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좋다.
네,
봐주세요.
잘했어.
고맙습니다.
귀여워.
화면으로도 실물으로도 완벽한 멤버들을 만나러 오시라고 합니다.
봐주세요.
자, 오늘 어, 물론 이제 많은 분들께서 예매해 주시겠지만 이렇게 또 기자간담회를 위해서 기자님께서 많이 와주셨거든요.
네. 네.
어, 마지막 끝 인사를 우리 혜성 씨가 금메달리스트가 한번 부탁드릴까요?
아, 네, 우리 기자 선생님들 많이 와주셨는데 또 이것도 우리 트롯체전 멤버들이 잘 되라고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우리 이제 성장해가는 해 나가는 모습 많이 지켜봐 주시고 어, 좋은 사진, 좋은 글 많이 좀 써주시고 어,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모든 멤버분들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제 인사드리고 대기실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트롯 전국체전의 콘서트, 대국민 희망 콘서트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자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으셨습니다.
많으셨습니다.
자, 우리 멤버들 이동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네. <laughs> 자, 다시 한번 바쁘신 중에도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